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보안에 대해서 CCNA 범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CNA에서는 보안이 이제 5.0 해가 Security Fundamental이라고 해서 보안 기초에 대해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실 이렇게 보안이 여러분들은 이제 아마 그 다른 데서도 아마 뭐 들어보셨겠지만 CCNA 공부해 보신 분들 원래 전통적인 CCNA는 제가 예전까지 CCNA가 어떻게 된 CCNA가 이렇게 종목이 나눠져 그 시스코 종목이 보시면 CCIE가 이제 기준으로 돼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예전에 전통적으로 우리가 routing switching하는 요게 이제 지금 enterprise infrastructure 바뀌었는데 종목이 요게 있고 그다음에 service provider에서 통신사 관련된 종목이 있고 그리고 이제 voice에서 IP 폰이나 콜라보레이션 이렇게 화상통화 같은 요 범위가 있고 우리가 또 많이 있는 security 범위가 있고 그리고 wireless 범위가 있고 뭐 그다음에 뭐 이렇게 예전 storage도 있었고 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여하튼간 이게 왜 예전에는 요것들이 각각 CCNA가 다 따로 있었어요. 종목별로 NANP가. 근데 이게 2020년쯤에 이게 어떻게 됐냐면 이 전체 CCNA 전체를 이거 통합한 게 이제 200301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냐면 기존에 우리가 RNS 우리가 CCNA라 하면 일반적으로 뭘 의미했냐면 요 RNS 부분만 주로 routing switching 부분만 주로 언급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부분도 물론 service provider는 일부 겹치긴 하지만 나머지 부분들은 거의 다루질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 CCNA가 어떻게 되냐면 범위가 굉장히 넓어져서 여기뿐만 아니라 DevNet까지 다루게 됩니다. 프로그래밍 데이터까지. 그래서 CCNA가 여러분들 보시면 이게 굉장히 범위가 광범위합니다. 그 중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보안까지도 이렇게 많이 들어오게 돼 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지지난번에 수업 때는 보면 제가 voice를 한번 다뤘죠. VoIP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들 한번 전화망부터 다뤘고, 그래서 이제 요 routing switch는 거의 다 이제 끝나가는 중이고, 그리고 이제 요것들은 이제 저희가 좀 있으면 WAN 하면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요거는 이제 거의 다 다뤘고, 이제 요번 시간부터 좀 요게 있을 겁니다. 이제 요게 보안이 있을 거고, 그다음에 나중에 wireless라고 이제 DevNet 관련된 우리가 뒤쪽에 프로그래밍 같은 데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CCNA 학원 같은 데 보면 대부분 다 뭐냐 이쪽 뒤에는 거의 수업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시간이 짧아서 끝까지 못 가고 다 한 요 정도도 좀 하다가 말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제가 하는 내용이 굉장히 이게 그 좀 방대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사실. 그리고 CCNA가 제가 말씀드렸지만 교재 약 영어 글자 굉장히 작게 돼 있은 책으로 약 2000페이지 정도 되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게 결코 적지 않은 내용입니다, CCNA가. 그래서 이제 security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 하는데, 이 security는 크게 어떻게 보냐면 우리가 CCNA에서는 security가 크게 보면 유무선 보안 나옵니다. 유선, 무선. 그래서 유선에 대한 보안, 무선에 대한 보안과 보안에 대한 기본 개념이 나옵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 이게 다 설명하고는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더 보태기도 하고, 제가 하는 설명들이 대부분 다 뭐냐면 이 CCNP 중에서 이제 핵심이라는 ENCOR 부분들을 제가 거의 많은 부분을 이렇게 언급해서 설명을 지금 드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설명 앞에서 드렸던 것들이 대부분 다 ENCOR 부분도 많이 언급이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ENCOR 공부해 보시면 아마 많이 봤던 것들이 많이 나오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안에서는 이제 그까지는 아니고 하여튼 어느 정도까지 ENCOR 일부 부분 다룰 건 될 건데요. 지금은 이제 요번 단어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단어입니다. 뒤에 이제 다시 이제 나오게 되는데 여기 한번 보시면, 자, 여기 보면 Key Security Concept이라 해서 여기에 보면 얘는 그냥 단순히 개념입니다. 이건 첫 장에 제가 배우게 될 겁니다. Threat하고 Vulnerability, Exploit, Mitigation Technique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굉장히 쉬운 건데 요 뒤에는 뭐냐면 이 보안이 발생했을 때에 대해서 사용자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 security 프로그램입니다. 요거 두 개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 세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죠. 사용자를 인지하게 하고 트레이닝하고 physical access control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전체 개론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용자가 이제 보안이 그 우리 IT 보안을 통해서 정보가 누출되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사용자한테 보안이 이렇게 해서 위험하다는 걸 인지시킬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user awareness, 사용자를 인지시키기 위해서 가끔 회사에서 보면 회사 이메일로 보면 이렇게 가짜 이메일을 보냅니다. 가짜 이메일을. 그래서 이거를 뭐냐면 눌러서 이 안에 악성 코드 같이 악성 코드를 보면 이메일 누르면 이렇게 링크를 누르게 돼 있지 않습니까? 링크 누르면 타고 들어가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회사에서 가짜로 이런 이메일을 해서 임직원한테 뿌리게 됩니다. 사이버 교육 차원에서. 그럼 이렇게 뿌리면 이 중에 꼭 회사에 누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회사에 이렇게 게시판가 뜹니다. 이것은 무슨 교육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용자한테 인식을 전환하는 것이 awareness, 예, 자각하게 만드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physical training은 전문 이제 보안에 대해서 교육자, 회사의 보안 담당자가 나와서 이런 사고가 있었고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게 있습니다. 말하는 게 이제 트레이닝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physical access control 이런 거는 이제 우리 회사의 중요한 데이터 센터나 기계 이렇게 데이터 센터나 기계실, 기계들이 있는 서버 rack 같은데 우리가 함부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뭐 잠금 장치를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physical한 접근을 가능하게 해서 하는 차단입니다. 그래서 사실 뒤에서도 요것들은 요거 위에는 설명드릴 건 없습니다. 그래서 security 프로그램이라는 단원에서는 요 세 가지 단어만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local 패스워드 통해서 이제 우리가 하는 것들 예전에 한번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을 겁니다. 우리가 이제 line VTY 04 뭐 4에서 5개 쏘시 있으면 로그인을 접근할 수 있고 login local 뭐 이렇게 해서 접근한 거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line console일 때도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렇게 패스워드 요것들은 로그인일 때는 단순히 패스워드였고요. 얘는 뭐였죠? login local은 예, 사용자 기반 아이디 패스워드를 만들어서 인증하는 거 저 앞에서 한번 배웠죠. 예, 그것들을 요단에서 제가 앞에 설명드렸는데 그게 여기와 관련이 있었던 겁니다. 자, 네 번째는 뭐냐면 이제 security policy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보안에 대한 대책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안 대책 중에 뭐냐면 우리가 어떤 게 있냐면 우리가 비밀번호를 만들지 않습니까? 비밀번호를 만들 때 어떻게 룰을 만들어야 되고 또 비밀번호 말고 다르게 인증에 대해서 패스워드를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그러면 패스워드 말고 우리가 요즘은 지문도 하고 뭐 홍채 인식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뭐냐면 이제 여러 개의 이제 그걸 통해서 한 인증에서 multi-factor 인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중화 인증을 많이 쓰게 되는데 그런 다중 인증을 하는 것들이 이 multi-factor authentication이 합니다. 그래서 이 단순히 패스워드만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문 아니면 뭐 OTP 카드 이런 데서 핸드폰을 통한 인증 뭐 이렇게 추가적인 인증 이렇게 돼서 이 패스워드에 대한 alternative 대안을 제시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에 대해서 이제 배우게 됐고, 요 biometric 같은 건 신체 우리 같은 정맥이나 이런 것들 이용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IP security라 해가지고 remote access와 site site VPN 해가지고 요건 나중에 제가 이제 WAN 할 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요것들은 이제 우리 VPN 기술에 대해서 여기서 이제 VPN 기술에 대해서 나중에 배우게 될 거고요. 그리고 우리 앞에 ACL은 배웠죠. 예, ACL은 제가 standard ACL과 Extended ACL, standard ACL은 출발지 주소 위주고 Extended ACL은 출발지, 목적지, 그다음 포트, 그리고 프로토콜까지 하는 것들이 ACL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L2 security 세 가지 배웠죠. 오늘 DHCP spoofing, 그리고 DAI라고 Dynamic ARP Inspection, Port Security 이것들을 배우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예전에 제가 뭐 앞에 설명드렸는데 이게 Authentication 인증, Authorization 권한 부여, Accounting 로그인 기록에서 사용자 추적하는 거, 요걸 우리가 triple A라 해서 AAA라 했죠. 그래서 요것들을 한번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옛날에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우리가 스위치에 이렇게 로그인 했을 때 뭐냐, 사용자가 이렇게 접근하면 뭐냐면 우리가 로그인 할 때 로그인을 하고 나면 이상한데 사용자가 명령어를 얘는 뭐 예를 들면 얘는 show IP route 명령을 입력할 수 있는데 show run은 안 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얘는 권한 3이고 얘는 권한 7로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용자 A한테는 권한 3을 주고 사용자 B한테는 권한 7을 주면 7을 준 사람은 이거 두 개 다 사용할 수 있고 3을 받은 A는 3 요 낮은 권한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앞에서 사용자를 만들 때 이렇게 만든 거 기억나십니까? 원래는 username 시스코, 패스워드 시스코 이렇게 단순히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하면 이제 권한 1로 앞에 거 이렇게 안 주면 권한 1이고 요 사이에 뭘 넣을 수 있냐면 privilege라고 이렇게 권한을 줄 수 있었습니다. 여기 15 이렇게 해서 최고 높은 걸 주고 요걸 똑같이 써주면 뭐냐면 얘가 로그인해서 요거 아이디 패스워드로서 인증을 받고 나서 들어올 때 요 권한을 받게 되는 겁니다. 요걸 이제 우리가 뭐냐면 authorization이랍니다. 그래서 얘가 딱 들어오고 나면 로그인 하는 것을 authentication 인증이라 하고요. 인증하고 나서 이 권한을 부여받아서 요걸 뭐냐 authorization이라고 한다 했죠. 권한을 부여하는 거. 그리고 나서 스위치는 얘가 입력한 명령어들을 다 기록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걸 뭐냐면 accounting이라 합니다. 그래서 얘가 나중에 뭘 했는지 추적할 수 있는 거죠. 요 세 가지를 우리가 AAA라서 triple A, A가 세 개라서 요것을 말씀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에 이제 이거는 무선 랜을 제가 이제 설명 안 드렸는데 요 앞에 참 토픽에서 이게 무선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CCNA 종목이 wireless에 무선이 사실 굉장히 좀 RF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 그 무선에서 많이 쓰는 보안이 우리가 WPA라는 보안을 쓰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뭐냐 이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사실 굉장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사실 이건 학부생들이 이해하기 쉽지 않아서 여러분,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가 이제 무선 랜이 사실 보안이 정말 중요한 게 유선보다 요즘 무선 구간이 보안이 더 중요해졌죠. 왜냐하면 우리가 노트북이 있고 이렇게 AP가 이렇게 있으면 요 구간에 전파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구나 이걸 도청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무선에서는 유선보다 더 강한 보안이 생겼던 겁니다. 근데 처음에는 어땠냐면 우리가 유선 수준의 보안에서 WEP라는 보안 프로토콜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취약해서 이 다음에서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802.11i라는 보안에 대한 하는 그 표준이 나오게 됐습니다. 여기서 나왔던 게 뭐냐면 바로 WPA가 나왔습니다. 1, WPA2, WPA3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뭐냐면 더 보안이 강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나중에 보시면 뭐 이렇게 TKIP, 뭐 CCMP, GCMP 이런 것들을 나중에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번 시간에 이제 단순히 개론을 설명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WPA 이렇게 할수록 더 진보되고 있었다. 그래서 사실 요 앞에는 뭐냐면 WEP라는 프로토콜이 있었는데 요거에 대한 약점으로 나왔다. 이렇게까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WPA2 중에 PSK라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나중에 한번 그 우리가 설정하고 이런 것들을 하게 되네요. 요것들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제일 앞에 보시면 여기 요 용어들 이제 배우게 됩니다. 사실 이게 뭐 용어 전에 참 보안의 3요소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미국의 정보기관이 뭐랍니까? 우리가 CIA라고 하죠. 그 CIA를 앞자를 다 똑같게 하면 보안의 CIA 3요소, triad 3요소가 뭐냐면 우리가 CIA라고 합니다. 이 CIA란 게 뭐냐면 C는 confidentiality에서 이거는 기밀성이라 해서 데이터를 보호하는 기능. 이게 뭐냐면 자, 여기 A하고 B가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보안상에 생각 한번 해봅시다. 자, A, B 사이인데 내가 뭐냐면 이렇게 해서 메시지를 이렇게 보내는 거죠. 철수라는 메시지를. 자, 요게 우리가 보안에서 그 알 수 있는 문제점이 뭔지 생각을 해봅시다. 요게 C가 있으면 얘가 이걸 그냥 이렇게 도청할 수 있습니다. 도청의 위험이 있죠. 자, 맞죠? 그리고 나서 얘가 도청 후에 또 뭘 했습니까? 철수가 아니라 찬스라고 이렇게 바꿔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뭐다? 이걸 뭐다? 위조할 수 있습니다. 자, 요런 식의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냐면 요것들 얘가 이렇게 해서 철수란 걸 그냥 그대로 보이죠. 그러니까 그대로 안 보이게 하려면 어떠냐면 얘를 우리가 단순히 알 수 있게 하는 게 아니라 얘를 암호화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정보가 누출되더라도 볼 수 없게 하는 기능이 뭐냐면 이 암호화 기능입니다. 이게 뭐냐면 바로 기밀, C를 보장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다가 어떻게 됩니까? 얘가 철수를 찬스로 바꿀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것들을 뭐냐면 중간에 얘가 메시지를 수신했을 때 원래 A가 보낸 메시지가 변조되지 않은지를 내가 detecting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기술이 뭐냐면 바로 그것을 하는 것들이 바로 무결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 무결성, 무결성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뭐냐면 이 누가 변조하지 않았다, 위변조하지 않았다, 이 개념을 꼭 기억해 주시고, 기밀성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데이터를 누출되지 않게 어떻게 한다? 암호화, 요 단어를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모르시면 보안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단어 자체를 꼭 알아두시면 되고요. 요 세 번째는 뭐냐면 이 가용성이라는 겁니다. 가용성. 가용성은 뭐냐면 필요한 시점에 언제든지 정보 시스템 접근 가능해야 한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가끔 보면 요즘 그 회사에 어떤 날 보면 뭐 KT 접속 불가 뭐 이렇게 뜨지 않습니까? 어느 날 접속 불가, 뭐 아니면 뭐 데이터 센터 장애로 인해 접속 불가, 이런 접속 장애 이런 거 뜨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뭐냐면 관련된 게 뭐냐면 언제 어디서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이 가용성이 손상된 사례입니다. 자, 이걸 가용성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뭐냐, 언제 어딘지 고객이 이런 식으로 서버를 접속할 수 있게 서비스를 받게 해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방식이 뭐냐면 이 한 대만 만약에 있는데, 한 대만 있는데 이 한 대가 장애 나면 얘가 서비스 못 받죠. 그래서 똑같은 걸 어떻게 한다? 여러 대를 두면 되겠죠. 이런 것들은 뭐냐면 우리가 다중화라고 표현합니다. 주로 이제 두 대만 있으면 이중화, 세 대만 있으면 삼중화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냥 뭐 다자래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여러 대 더 많이 있다 다중화라는 표현합니다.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뿐만 아니라 이 곳에다 KT에서는 있고 LG에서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단말 이렇게 단말의 이중화뿐만 아니라 뭐 한다? 이 네트워크 자체의 이중화도 할 수 있겠죠. 아니면 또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이런 똑같은 공간 하나 더 둘 수 있겠죠. 이걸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백업 센터에서 DR 센터라고 합니다. DR, Disaster Recovery 해가지고, 그래서 혹시 요 구간에 화재가 나더라도 이쪽에서 서비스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다 뭐냐면 우리가 이 가용성을 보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럼 이 가용성을 하는 제일 그게 문제가 뭐냐? 어떨 때 가용성이 많이 문제가 발생하냐? 물론 화재 같은 것도 있겠지만, 자, 그런 것뿐만 아니라 뭐 우리가 요즘 배터리 같은 걸로 화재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그런 것뿐만 아니라 제일 이제 일반적인 것들이 뭐냐면, 자, 여기 악성 이렇게 해커들이 이렇게 있는 거죠. 해커들이 뭐냐면 이 이런 일반 PC들에 대해 악성 코드를 다 심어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악성 코드를. 그래서 뭐냐면 얘들은 얘들의 졸개가 돼 있는 겁니다. 부하가. 그래서 언제든지 명령만 내주십시오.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들이 뭐냐면 동시다발적으로 이 PC에 대해 만약에 핑을 보내버린다 해봅시다. 이렇게 핑을. 자, 이렇게 해서 이게 한 수만 명 있다. 수만 대가 얘한테 핑을 보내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핑을 처리하다 뻗어버리죠. 자, 이런 것들, 이런 공격이 올 수 있단 말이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나중에 디도스 공격이라는데, 그래서 서비스 거부, 그래서 얘가 서비스를 정상적으로 하지 못하게 거부하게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제가 지쳐버렸기 때문에 워낙 많은 걸 처리하느라 정상적인 사용자가 접속을 하더라도 서비스를 못 해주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요게 뭐 안티 디도스 장비 이런 것들을 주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이 바로 가용성하고 관련돼 있다라는 것들을 말씀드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보안에 이제 좀 지루한 우리가 이제 지금 보안 이쪽에서는 저희가 실습보다는 아마 기본적 용어 위주로 또 말씀 설명을 드려서 좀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CIA 요거 알아두시면 되고, 기밀성은 뭐다? 바로 암호와 관련된 거, 누출되더라도 보호해 주는 것들 알아보지 못하게. 무결성은 뭐다? 위변조, 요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가용성은 언제 뭐다? 언제든지 언제든지 접근, 언제든지 접근, 필요한 시점에 언제든지 접근하다. 요것들 알아두시면 되겠고, 요 뒤에 것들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시험에 여기 그 나왔던 요 용어가 요거 세 개 용어를 좀 기억해 두려고 이렇게 해서 네 개까지 기억해 두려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vulnerability, 저도 발음을 잘 못하는데 이게 취약점이라는데, 이게 뭐냐면 자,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이런 이제 이게 비유를 들어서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요런 이제 그 공간이 있다 해봅시다. 완전 막혀 있습니다. 그럼 누구도 들어오지 못하죠. 근데 우리가 이제 사용자도 들어가기 위해서 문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 문이란 건 뭐냐면 이 안에 우리도 정상적인 사용자 들어가 있어 남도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잠재적으로 뭐냐면 우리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통로이면서도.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냐면 우리는 뭐냐 잠재적 weakness, potential weakness, 약점 같은 게 대해서 잠재적 약점에서 요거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vulnerability, 발음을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영어를. 자, 이렇게 표현하게, 취약점이나 표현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이런 문을 뭐냐면 우리가 어떤 우리가 막 도둑이라 물리적이라 생각하면 도둑이라면 어때요? 이 문을 따고 싶죠. 그러니까 따는 요런 그걸로서 문을 딱 부수거나 아니면 고리를 딸 수 있는 장비들이 있습니다. 요런 tool들. 요런 tool들을 뭐냐면 우리가 exploit라고 합니다. exploit. Tool들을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보안해 보면 어떤 서버의 허점 같은 게 있으면 그 허점이 있으면 그걸 할 수 있는 exploit라는 그런 소프트웨어 tool들이 있습니다. 그런 tool들. 그래서 이런 취약점을 이용하는 기술 코드를 우리가 뭐냐면 exploit라고 합니다. Exploit. 그래서 우리가 원래 exploit이란 단어가 뭘 이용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 exploit 단어도 그 이용하다는 동사인데 그것을 요런 느낌을 exploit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 취약점을 이용하는 tool 이런 것들을 우리 exploit라 합니다. 그래서 이용하다라는 단어도 있지만 이 취약점을 이용하는 tool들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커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tool 가지고 공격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런 이제 해커들이 어떻게 하냐면 이런 exploit 취약점을 이용하는 이 exploit tool을 가지고 공격을 들어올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우리가 뭐냐 threat라 해서 위협이라고 합니다. 위협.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는 이런 취약점을 이용하는 이런 이 취약점을 이용하는 해커 이런 것들이 바로 그 우리는 threat인 거죠. 그래서 뭐냐면 이런 해커들이 마치 여기서는 고리지만 이렇게 우리의 서버의 그런 문같이 열린 취약점을 이용할 수 있는 tool을 가지고 해커들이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이런 위협이, 보안 위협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취약점이란가 이런 그 취약점 이용하는 tool exploit 요것을 실제적으로 이런 가능성 취약점 그 exploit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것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잠재적 가능성을 우리가 뭐냐면 threat이라고 합니다. 잠재적으로. 근데 실제로 해커가 하는 걸 뭐냐면 우리가 attack이라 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exploit를 이용해서 실제적으로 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는 threat인데 위협인데 여기 실제로 해버리면 뭐냐면 우리가 attack이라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뒤에 계속 attack이 나올 겁니다. 실제로 뭐냐면 이 해커가 이런 exploit를 이용해 가지고 그 threat의 단계가 아니라 위협의 단순히 위협의 단계가 아니라 이 실제로 우리가 공격하는 걸 하게 됩니다. 그래서 mitigation 테크닉이라는 mitigate가 완화하다, 뭐 상처를 이렇게 좀 완화하다 이런 것들처럼 뭐냐면 우리가 이런 threat이나 이런 attack에 대해서 대응하는 기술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mitigation 테크닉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용어 자체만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 그리고 이제 CV, CVSS라고 뭐냐면 우리가 이 앞에서 말했던 이 취약점 CV 이런 이 취약점 요것에 대해서 우리가 뭐냐면 이 일반적인 취약점에 대해서 우리가 번호를 매겨주게 됩니다. 이렇게 2000 CV 2025 이렇게 고유한 번호로 여기서 요거를 이제 우리가 CV라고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취약점에 대해서. 그리고 CVSS라는 건 뭐냐면 요 취약점에 대해서 스코어를 점수를 매겨놨습니다. 그래서 점수가 높을수록 더 이거 좀 취약 좀 위험하다 이렇게 해서 CVSS라 해서 스코어를 매겨놓습니다. 스코어를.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보안에서 제일 많이 나온 게 뭐냐면 그 zero-day attack이라는 말을 많이 드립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어떤 소프트웨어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만들었는데 요것을 이 사람도 만든 사람 개발자도 모르는 이런 보안 구멍 같은 걸 이 사람이 해커들이 알게 된 겁니다. 그러면 얘들이 언제 타고 들어올 수 있죠. 그래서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 이 구멍을 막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걸 우리가 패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냐면 이것을 패치를 해야 되는데 사실 이거 뭐냐면 이거 패치할 시간이 없다는 거죠. 뭐냐면 이렇게 말하죠. 아직 아무도 알지 못한 취약점을 공격자가 먼저 발견하고 패치가 나오기 전에 공격하는 거죠. 근데 공격이 발생하고 개발자는 수정할 시간이 제로라 표현이 돼 있어서 대응이 불가하다는 거죠. 왜냐면 벌써 이거 뚫혀 있는 상태인 거죠. 예, 들어올 수, 요거는 또 뭐냐면 zero-day attack이라 합니다. 그래서 이런 zero-day attack이란 단어 뜻을 먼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취약점, 보안 취약점을 이런 구멍 같은 게 뚫려 있다는 걸 알아서 요거 취약점을 가지고 들어오면 이걸 zero-day attack이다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취약점들을 우리가 이제 앞에 용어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요 보안의 3요소 CIA 요것들 C는 그 기밀성, integrity 무결성, availability 가용성. 그래서 요것도 영어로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시험에 영어로 나오고 그래서 영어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들도 제가 한글로 적으려다가 왜냐면 영어로 좀 적어놨던 이유가 뭐냐면 요것들 나중에 이제 요런 느낌이란 것들 영어로 표현 아셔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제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요 exploit라는 단어는 원래 이용하는 뜻이지만 이렇게 취약점을 이용하는 우리가 그런 tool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런 요 tool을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exploit를 한다. 그래서 threat이란 것은 잠재적으로 요걸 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상황. 근데 실제 얘가 들어와 버리면 이게 attack이 된다. 이렇게 한다. 요거를 이제 mitigation 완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 경비원을 세운다. 이런 개념이 mitigation이겠죠. 그래서 보안의 경비원이 바로 뭐 방화벽 같은 거니까 아니면 ACI를 차단한다거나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간단한 보안에 대한 것들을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